경매 물건을 보면은 해안가에 경매로 나온 그런 어떤 제주도의 주택들이 있어요.
예.
그 주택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거를 게스트하우스로 바꾸시면 돼요.
아,
예. 싸요. 2, 3억이면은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지금도요?
지금 이러니까요. 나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당장 저
휴가를 쭉 내세요. 지금 이게 기사 쓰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게요. 네, 안녕하세요, 매부리원 여러분. 오늘은 최고의 부동산 전문가, 뭐 다른 설명이 필요 없는 분입니다. 고준석 교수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주 안 불러주셔가지고요.
아, 저희 너무 바쁘셔가지고 저희 못 부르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laughs> 좀 허락만 해주시면은 저 고정 코너를 만들 생각입니다.
한 2만 년 만에 나온 것 같아요.
네.
고정이요?
네.
좋죠.
아, 고정, 예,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
아, 제가 이게 그럼 약속이 된 건가요?
네, 고정 이게 예, 촬영 예, 녹화에 담겨 있기 때문에 네, 고정 코너를 제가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일단 요새 이제 고준석 교수님이 뉴스에 엄청 많이 나오고 계시더라고요.
아, 네.
네. 항상 그 풀어주시는 에피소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뉴스 실검에서 제가 계속 보고 있어요.
네. 네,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들 봐주셔서. 근데 고준석 TV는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희가 <laughs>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고준석 TV 원전을 보시면 훨씬 생생하게 볼 수 있으니까 고준석 TV를 꼭 참고를 해주시기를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네, 네.
원전을 봐야 돼요. 원전을.
원전.
네, 원전.
네.
저희가 그래서 이제 또 하나의 에피소드 원전을 좀 해보려고 저희가 모셨는데 교수님 모시고 부동산 전망 같은 거 조금 2부에 한번 다뤄보기로 하고, 네, 1부로는 요새 그 장안의 최고의 화제인 우리 고준석 교수님이 풀어주시는 부동산 관련 에피소드, 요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전망은 2부에. 네, 네, 네. 네. 아, 네.
오늘은 또 제주도 얘기를 좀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제주도 하면은 뭐 많은 사람들이 여행도 가고 싶고 제주살이도 하고 싶고 하는 그런 아마 꿈의 섬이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지금 더구나 코로나 시대 외국으로 못 나가기 때문에 신혼부부가 다 제주도로 가고 있습니다.
네.
네, 뭐 항공이 좀 꽉꽉 차가지고 난리가 난 곳인데 거기서 약간 조금 투자 대박을 쓰신 분이 있다고.
그렇죠. 네. 네. 네.
예.
네, 거기에 정말 은퇴 준비를 제주에 했다가 대박이 나신 분이 계시죠.
네. 예.
그래서 10여 년 전에 자영업을 하시는 분인데 이분이 이제 아, 이게 자영업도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네네. 예. 예.
연세가 드시면서 이제 한계가 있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내가 은퇴 준비를 해야 될까?
그죠?
예금, 금융자산으로 관리하는 것보다 이제 실물자산인 부동산으로 해서 부동산에서 나오는 이 법정 과실을 통해서 내가 은퇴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신 분이에요.
네. 그러면 제 생각으로는 막 상가 이런 거에 관심을 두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근데 이분은 남들은 상가나 꼬마 빌딩이나 그다음에 뭐 아파트나 아파트를 사서 뭐 월세를 놓는다든가 이런 게 아니라 생각을 완전히 바꾸신 거예요.
그죠? 월세, 네. 예. 어떻게요?
제주도에 땅을 좀 많이 사자.
근데 땅은 땅값은 오르지만 이 땅을 갖고 지금 수익이 안 나오잖아요.
수익이 안 나오잖아요. 예, 뭐 거기서 당근 뭐 심어야 되고 제주에 말이 많으니까 당근을 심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예. <laughs> 아, 그러게요. 아, 제주 부자 당근 좋은데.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이분은 사전에 치밀하게 준비를 많이 이제 하시고 사신 거예요.
예.
그런 과정 중에서 이제 상담도 하시고, 자, 뭐냐면은 땅을 좀 사서 거기다가 직접 펜션, 게스트하우스라고 하죠.
어.
그런 거 하고 상가 건물을 꼬마 빌딩을 좀 지어서 이거를 임대를 하면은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땅을 사서 자기가 직접 짓는 거를 택하셨군요.
네, 네, 지어서 그거를 이제 운영을 해보면은 어떨까.
네.
왜냐하면 당시 제주도 땅값이 쌌으니까.
음.
이렇게 하면은 서울이나 수도권에 이렇게 은퇴 준비, 부동산 투자해서 은퇴 준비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덜 들어가잖아요.
그렇군요.
네.
근데 10년 전만 하더라도 그때 중국인들이 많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연동 이런 데는 엄청 비싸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런 이제 중심가 이런 데는 이제 비쌌는데, 당시 이제 이분이 땅을 사러 내려갔는데 현지 사람들이 이 해안가는 습하니까 중산간지대로 사야 된다.
예. 예. 그 좀 중산간이면 이제 그 중턱인 거죠? 그게 중턱?
그렇죠. 한라산 중간 지역, 예, 이런 데 사야 된다라고 했는데 이분은 단호하게 해안가를 이제 사신 건데, 해안 경관지구로 뭐 지정이 된다든가 생태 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된다든가 뭐 이렇게 지정이 많이 돼요.
네. 어. 아.
그러면은 건물 자체를 못 지어요.
어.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잘 피해서 땅을 산 거죠.
예.
특히 이제 제주도 해안가는 공룡 발자국 이런 것들이 있어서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된 데가 많아요.
공룡 발자국이요?
그럼 그런데 땅을 사면은요, 집 지려면은 붓으로 파야 돼요, 땅을. 문화재니까 한 30년, 50년 파야 돼요. 집을 못 짓는다는 거죠.
그렇군요.
잘못 샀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전부 다 확인하고서 거기다 사서 주변에 그냥 반대를 뿌리치고 본인이 공부해가지고 정말 철저하게 분석해가지고 물어봐가지고.
음. 교수님한테 들고 왔군요, 그분이.
그렇죠.
네.
그래서 진짜 여기서 사서 뭐 하시면 정말 좋겠다 해서 이제 이분이 실행에 옮기신 거예요.
아, 얼마나 샀습니까? 그럼 면적을.
한 300평 정도를 사서 상가 건물 2층짜리를 1억 한 1, 2천 정도 연세를 받고요.
와, 지금요?
예, 지금 받고 있어요. 게스트하우스는 전체 통으로 임대를 해줘서 여기서도 1년에 한 5, 6천 정도, 예, 받고 있어요.
와. 그럼 한 달에 그냥 천 몇백만 원씩 그냥 따박 따박 그런 거네요.
그렇죠. 예, 예.
따박따박.
또 땅값이 많이 올랐죠.
땅값이 계속 올랐잖아요.
바로 도로 끼고 해안이에요.
나오면 그냥 파도가 넘실대는.
바닷가. 예, 예. 고내포구가 이 전망이 쫙 보이는 그 아름다운 포구를 끼고 있는 데인데 관광객들이 여기 많이 지나가는 해안도로를 많이 다니는 코스입니다.
네. 어.
예. 거기에다가 딱 자리를 잡으신 거죠. 근데 이분은 그래요. 아유, 땅값 오른 게 그렇게 재미없다. 왜냐, 세금만 많이 낸다라는 거예요.
어.
자기가 팔 거 아닌데 여기서 은퇴 준비로 이렇게 사서 뭐 준비한 건데 세금만 많이 낸다.
그렇죠.
이제 그런 얘기시죠.
와.
그래서 지금은 두 부부가 합이 너무나 잘 맞으세요. 자산관리 상담을 하면서 느낀 건데, 궁합이 부부가 자산관리 궁합이 맞아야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향하는 그 방향이 같아야 되는 그런 건가요?
예, 예, 예.
나는 주식하고 싶은데 너는 부동산 하고 싶고 이런 거.
그렇죠. 그러면 부자가 절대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제주로 가자는데 나는 서울에 살고 싶고 그러면은 이거 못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친구들이 다 서울에 있는데 난 제주 싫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분들은 정말 부부가 너무나 행복하게 지금 잘 사시고 계세요.
부럽습니다.
네.
저도 한 10년 뒤에 이분의 베스트 사례를 따라하고 싶으면 지금 제주도는 이제 너무 늦었잖아요.
안 늦었어요.
안 늦었어요?
늦었다고 할 때가 가장 빠릅니다.
그래요?
예.
와, 그럼 제주도에 지금 이제 또 그런 곳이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그냥 나만 모르는 거예요. 공부를 안 하면은 나만 그런 데가 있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구나. 지금 해안은 그래도 안 되죠.
예.
해안.
아니, 해안을 해야 돼요.
해안도 해야 돼요?
예, 해안을 해야 돼요.
해안이 그 싼 데가 있어요, 지금도?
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경매 물건을 보면은 해안가에 경매로 나온 그런 어떤 제주도의 주택들이 있어요.
예.
네.
해안에 있는.
예, 그거 주택 리모델링 해가지고 이거를 게스트하우스로 바꾸시면 돼요. 예, 그럼 싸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잘 사시면, 경매를 잘 사시면 2, 3억이면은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지금도요?
지금 이러니까요. 나만 모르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아, 그러니까 남들이 얘기하면은 옛날에 뭐 구석기 시대 얘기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는데 그만큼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
자산관리에 관심을 안 가지고 있다라는 반증이에요.
당장
휴가를 쭉 내세요. 지금 이게 기사 쓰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게요.
네. 이거 내보내주세요, 피디님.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또 제가 기사로 접했는데 누가 그렇게 우셨다고요.
네.
네, 오열하셨다고.
아, 예, 그렇죠.
네. 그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
기사로 나가가지고 뭐 아주 실시간 검색어 1위 막 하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1위 하고 그래서 예.
사연인즉 이거예요. 예, 이 사례가 30대 중반인데 미혼 여성이에요. 언니하고 같이 살다가 언니가 시집을 가버렸어요.
예.
혼자 살아야 되니까 전셋집을 살려고 하면 전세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전셋집이 점점 막 조금 열악한 데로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10평에서 7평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이제 시골 집이 전라도 순천인데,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순천.
집을 사야 되겠다. 엄마 아빠가 막 반대를 하는 거예요. 무슨 집을 사냐, 시집이나 빨리 가야지.
어.
이제 집 사면 시집 못 가는 줄 알고.
어.
그래서 반대, 반대. 근데 서울 생활을 해보니까 그게 아닌 거거든요. 직장 생활은 서울에서 계속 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엄마 아빠의 반대를 무릅쓰고 집을 샀어요.
음. 언제 얘기입니까, 이거는?
집을 1년 반 전 얘기예요.
최근 얘기네요.
최근 얘기예요. 1년 반 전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가양 주공 9단지를 산 거예요. 한강이 바라보이는 오래된 아파트를 샀어요.
그래 준공이 한 80년 뭐 언제겠네요. 80몇 년?
예. 그래서 이제 이걸 샀으니까 이제 미혼이니까 엄마 아빠 집들이를 해야 되잖아요.
어. 그렇죠.
엄마 아빠 이제 와서 보시라고 하니까 딱 현관문을 여는 순간 엄마가 펑펑 울었다는 거 아니에요.
해야죠. 순천에서 오셨겠네. 어.
이깟 놈의 집이 이게 무슨 순천에서는 시골에서 그 돈이면 40, 50평 산다.
또 이게 그렇죠. 그 돈이면
그래가지고 엄마가 막 울었다는 거야.
고향 떠나서 고생한다.
예. 그래가지고 한순간 분위기가 싸했다는 거 아니에요. 엄마 울지, 아빠 인상 쓰고 있지. 지방하고 서울은 틀리잖아요.
그죠.
집값이 어떻게 올라가고 전세 시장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걸 모르시니까 본인이 사시는 동네만 보면은 딸이 진짜 내 집 마련을 잘못했다라고 오시는 순간 그렇게 얘기한 거죠.
예. 그렇죠.
지금은 우리 딸 너무 잘했다.
또 얼마나 올랐을까요?
기특하다. 2, 3억 올랐죠. 예, 예, 2, 3억 올랐으니까 지금 너무 잘했다. 이런 거죠. 우리 딸 판단이 맞았다.
30대 미혼 여성이 또 와서 이제 전셋집이 10평, 7평, 5평 줄어든다. 나 어떻게 되냐?
네.
그러면 이제 교수님이 어떻게 말씀을 하시나요?
네. 저는 이제 본인이 우리가 이제 모기지 대출이 있잖아요.
네.
보금자리론이나 디딤돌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6억 이하죠?
이런 대출들은 내 집 마련을 돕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자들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내 집 마련을
그죠. 70%까지 나오는 LTV.
하는 게 좋은 거고, 그 대출 받은 돈에 대해서 내가 대출 원리금 상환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내 집 마련에 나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월 100만 원씩 저축을 한다.
네.
1억을 모으려면은 7년에서 8년이 걸려요.
그렇죠.
그러면 집값이 지금 현 상태로 있어준다라고 하면 모르겠는데 못 있어줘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저축을 하면은요, 그 돈이 또 안 모아져요.
그렇죠. 안 보여요.
또 이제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은 또 여행도 가고 싶죠.
어디든 뭐 셉니다. 이렇게 축축축.
또 뭐 또 차도 또 사고 싶죠.
그렇죠.
뭐 이렇게 이러다 보면은 저축 만기 되면은 또 바로 곧바로 안 들고 또 그 돈을 또 헐어서 쓸 수도 있고 또 쓸 데가 생길 수도 있고, 집을 일단 사놓으면은 그 대출 원리금 갚는데 올인하기 때문에 소비가 조금 줄어들어요.
그렇죠. 근검절약하게 되죠. 근검절약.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내 집 마련이 빨라진다라는 거죠.
근데 교수님 이제 그 6억이 이제 뭐 보금자리론 LTV 70%까지 나오는 그게 있는데 요새 서울에 이제 6억으로 살 수 있는 집이 이제 씨가 마르지 않았습니까? 이분은 이제 씨가 있어요 또?
아니요, 씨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공부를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또 어디에 있습니까 그게?
나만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나만 모르니까 없다.
저만 모르네요 맨날.
이거는 뭐 7억이다 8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예.
서울에 25개 구가 있는 건 아시죠?
아 그럼요.
예, 그런 구들을 잘 한번 찬찬히 사시고요.
네.
나는 강남 아니면 안 된다.
네.
나는 마포 아니면 안 된다. 이런 고집을 버려야 돼요.
아.
그래야 내 집 마련을 빨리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사서 일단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1차 목표예요. 예. 서울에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내 집 마련이. 그러면은 수도권, 광역철도가 연결이 계획되고 있는, 예정된 이런 지역에 찾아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음. 예정된.
그러니까 그 고집을 버려야 돼요.
그렇군요.
나는 강남, 나는 서울, 수도권도 사려는 거예요.
음.
내 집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대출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소득이 있는데도 집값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다가 내 집 마련 시기를 실기하는 게 가장 큰 잘못이죠.
음. 음.
내 집 마련이 늦춰지는 거죠. 예. 그런 우를 범하지 않는 게 내 집 마련을 가장 빨리 하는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군요. 그때 그 30대 미혼 여성은 그 교수님 찾아와서 어떤 상담을 했나요, 그러면?
전셋집이 자꾸 이제 전세 금액이 올라가고 가진 돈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조그만한 평수 14평짜리 사야 됩니까?
예.
이제 이거 물어본 거죠.
아.
14평이면 어때요? 10평이면 어때요? 내 집인데.
음.
예. 그래서 사라.
그분이 물건을 들고 오셨군요. 어디인가요가 아니고 요구가 어떤가요?
이분이 이제 본인이 여러 군데를 보다가 자기 이제 직장 가까운 지역, 그런 지역에 이제 골라서 산 거죠.
공부를 하셨네요.
근데 직장이 가깝다고 사라고 한 건 아니고요.
음.
거기 이제 여러 가지 미래 가치가 뭐 다른 지역 사는 것보다 여기가 낫겠다.
그죠?
그래, 잘 골랐다. 그거 사셔라.
음.
그걸로 내 집 마련하면 좋겠다. 네, 이렇게 의견을 준 거죠.
주택마련 주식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